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오늘 오전에는 제가 어, 볼 일이 있어서 먼저 공지를 띄워드렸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안 올렸어요. 그래서 오후에 이렇게 올려드리는데 오늘도 여전히 마리아금, 엘크혼금 올라갈 거예요. 근데 오늘은 마리아금 쌩얼이 많이 올라가요. 음, 마리아금 쌩얼 어, 번식력도 좋고 상당히 예쁜 아이들 많으니까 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요거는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가 넘어가요. 상당히 커요. 근데 제가 오늘은 이거 구만 원에 올렸어요. 왜냐면 층수가 좀 부족하거든요. 자, 층수가 좀 부족한데 그래도 이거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시라고 구만 원에 하나 올려드려요. 어, 뒤에는 저희가 번식해서 예쁜 아이들도 올려드리니까 어, 번식하는 애들 한번 보시고 금 예쁘게 들었다고 생각 드시면은 번식 한번 해보셔요. 어, 마리아금이나 엘크혼금 이런 거는 어, 한 막 열 개까지도 갖고 계시는 분들 꽤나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예쁜 아이들 번식해보시고 어, 그래도 금에 보편적이고 가장 인기 많은 아이들이니까 한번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리아금 이 아이도 상당히 예쁘게 생겼어요. 지금 여기 이렇게 이 점점점 이게 약인가? 점점점은 이렇게 뭐 있는 것 같은데 이 노란 거는 다 음, 지워지네요. 이렇게. 자, 요거는 다 지워지는데 살짝 점점점 이렇게 있긴 한데 음, 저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근데 뭐가 있어요. 자, 요런 아이. 하지만 제가 상당히 예쁘게 생겨가지고 어, 구만 원에 저렴하게, 사이즈도 엄청 커요. 엄청 큰데 제가 저렴하게 한번 올려볼게요. 이 아이는 특가입니다. 특가. 십이 센티미터 넘어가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다 돼가요. 요런 아이 앞에 어, 하나 마리아금 쌩얼. 금은 이런 식으로 들었어요. 그래서 금 색깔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펄감 좋고 잘 들어왔으니까 요 아이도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육백구십 번 마리아금 구만 원. 육백구십일 번 이 아이도 앞에 아이랑 비슷한데 어, 요 아이는 십 센티미터는 좀 넘, 넘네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요 아이도 음, 잘생겼죠. 금도 잘 들었고 생긴 것도 예쁘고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육백구십일 번 팔만 원입니다. 육백구십일 번 팔만 원. 어, 요렇게. 자, 예쁘죠 이거. 요런 아이 육백구십일 번 팔만 원. 육백구십이 번 자, 이것도 칠만 원. 요거는, 요거는 사이즈가 좀 작은데 그래도 이 아이는 안에서 많이 나오고 팔 점 오 센티미터. 어, 여기 속립장도 많이 있어요. 요런 아이 밑에 잎장도 있어서 이거는 어, 조금만 더 키우셔가지고 음, 어, 번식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죠? 요 아이 칠만 원이에요. 요것도 괜찮죠? 어, 금도 잘 들었고 층수도 괜찮고 조금 더 키워보시고 어, 분이랑 흙 모두 다 드려요. 영양제까지 싹 다 드리니까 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예쁘죠? 요런 아이도 육백구십이 번. 자, 여기 있는 마리아금은 제가 좀 저렴하게 올렸어요. 층수가 좀 작, 어, 작은 이유로. 근데 크기는 다 가격 대비 너무 커요. 어, 요런 아이는 한번 크게 키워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어, 마리아금은 크게 키우는 것도 예쁘지만, 어, 커팅했을 때도 막 그 밑에 뽀글이들 상당히 금 잘 나오고 이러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 세 개 먼저 보여드리고, 어, 다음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육백구십삼 번이에요. 이 아이는 어, 사이즈도 상당히 크긴 한데 철화 엮임이 조금 짧아서 제가 십이만 원에 저렴하게 올려봐요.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인데, 어, 요렇게 철화 엮임이 완전 꽉꽉 엮이진 않았어요. 자, 그래도 상당히 예쁜 아이니까 이 아이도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고, 요 사이사이에 이게 살짝 돌이 껴있는데 이거는 빼서 드릴게요. 제가 여기 몇 개 빼다가 조금 떨어뜨렸는데, 흙을 조금 떨어뜨렸는데 요거 금도 잘 들었고요. 사이즈도 상당히 훌륭하고요. 좋죠. 사이즈 엄청 좋아요. 요런 아이, 어, 금도 좋고 상당히 예쁘게 생겼기 때문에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보기에는 요런 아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십이만 원에 이렇게, 어, 좋은 사이즈 이렇게 가니까, 음, 이거 그냥 크게 키워보셔도 되고, 어, 분-, 어, 저기 커팅, 나중에 커팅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더 커지면은 철화 엮임이 좋아지면서 층수가 올라가요. 지금 옆에 아이랑 이렇게 겹쳐가지고. <laughs> 자, 요렇게 큰 아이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아이. 자, 층수도 이렇게 좋아요. <clears throat> 층수가 높아지면서 철화 엮임이 완전히 밑에까지 엮이겠죠. 지금 이렇게만 위에서만 봐도 상당히 멋지죠. 요런 아이 십이만 원입니다. 육백구십삼 번 사이즈 좋고 금도 엄청 잘 들었고, 금도 A급으로 잘 들었죠. 펄감 약간 색감 좋고 이렇게 펄감 좋은 아이, 이런 아이 십이, 십이만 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다음은 육백구십사 번. 요 아이도 요쪽에는 약간 B급이 들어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저렴하게 올려요. 자, 왜냐면 요쪽 금 요쪽만 봐도 육, 칠 점 오 센티미터, 아, 칠 점 오, 최대 사이즈 칠 점 오 나오고, 어, 커팅했을 시에는 한 육 점 오 정도 나와요. 자, 여기, 여기는 금이 상당히 잘 들었어요. 다다다다 잘 들었는데 요쪽, 요쪽에서 살짝 부족해서 이거는 받으신 다음에 바로 여기 커팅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층수도 좋고 철화 엮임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끝까지 엮였기 때문에 요 가격만 측정을 했어요. 음, 여기만 측정해도 요렇게, 요렇게 재면은 팔 점 오 센티미터는 나와요. 음, 그러니까 이거 팔만 원에 자, 저렴하게 한번 드려볼게요. 어떻게 보면 요거 사면은 요 밑에 무지가 공짜 이런 느낌이죠. 여기 이렇게 커팅 하시면 돼요. 여기를 요만큼 커팅 쫙 하시고 여기만 받으셔가지고 따로 키우시고, 여기는 또 무지지만 금을 품고 있는 아이에서 나왔기 때문에 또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우리 초보자분들 요런 아이도 가능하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음, 이렇게 소개시켜 드려요. 요쪽만 금액 측정하고 요쪽에는 어, 그냥 치워보시라고 어, 요렇게 한번 드려볼게요. 육백구십사 번 팔만 원이에요. 팔만 원. 자, 저렴하죠? 팔만 원. 다음은 인기 많은 육백구십오 번 엘크혼금 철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엘크혼금 철화 육백구십오 번 이거 팔만 원이고요. 이거 육 점 오 센티미터 넘어가요. 음, 칠 센티미터까지 나오는데 이 아이가 왜 팔만 원이냐? 자, 층수가 이렇게 엄청 높죠? 어, 봉긋 서 있어요. 근데 이쪽에서 철화 엮임이 쭉쭉쭉쭉 엮여가지고 금도 잘 들었는데 여기 끝까지 철화 엮임이 너무 잘 들어가지고, 아니, 저, 너무 잘 돼 있어서 요거는 반 뚝 따면은 몇 센치짜리가 두 개 나올까? 육 점 오 센티미터짜리 두 개는 나오겠어요. 자, 이게 이렇게 가루기, 아니, 철화 엮임만 보면은 짧아 보이는데 이렇게 아치형으로 전체 다 하면은 상당히 길어요. 요런 아이는 번식하기에 너무 좋겠죠. <clears throat> 엘크혼금은 저렴한데도 화려하고 상당히 예뻐서 아직까지도 인기가 많은 아이입니다. 자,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금도 상당히, 상당히 잘 들었어요. 이거 이모부 모조밭에 있는 아이들인데, 어, 역시 잘 키우셔서 그런지 이렇게 예쁜 아이로 성장을 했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금도 이렇게 잘 들었고 어디 하나 모난 데 없이 상당히 예쁜 아이니까, 어, 초보자분들 강추드립니다. 이거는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금도 잘 들었고 오늘 올려드리는 아이 대부분 제가 저렴하게 한번 올려드리는데, 어, 웬만하면 번식도 해보시고 조금 입성, 아니 저기 층수가 작은 아이들은 크게 크게 한번 키워보시다가 나중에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육백구십오 번 엘크혼금 철화 팔만 원입니다. 육백구십오 번 엘크혼금 철화 팔만 원. 자, 육백구십육 번 요 아이는 사이즈 좋은데 크게 키워보시라고. 요렇게 재면은 칠 점 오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까지 나오는데 이쪽에 애기가 하나 또 있어요. 밑에 또, 아니 애기가 아니라 뭔가 철화 느낌이 이렇게 또 있어요. 요런 아이는 여기가 살짝 짧아가지고 가격이 조금 적게 측정됐는데 요 아이는 한번 크게 키워보세요. 크게 키우시다 보면은 요쪽도 요 밑에까지 닿을 거예요. 어, 그리고 요쪽도 계속 이어나가서 더 봉긋하게 앞전 아이처럼 자라겠죠. 근데 지금은 아직 조금 짧아서, 근데 이 아이는 지금 보시면은 입장이 되게 환엽이에요. 자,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사이즈도 좋아요. 사이즈 좋아갖고 튼실합니다. 제가 올려드리는 아이 대부분 튼튼한 거 아시죠? 자, 튼실한 아이 드리니까, 음, 구경, 아니, 저기 소개시켜 드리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 흙이랑 분영양제 키울 수 있는 환경 다 맞추도록 노력, 아니 맞출 수 있게 제가 저기 영양제랑 이런 거 흙 다 잘 보낼 테니까 거기다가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아이도 상당히 예쁩니다. 자, 금도 잘 들었고 엘크혼금은 가격에 비해 화려해요. 자, 너무 녹만 있는 게 아니라 어, 흰 색깔 금도 좀 많아가지고 음, 좀 저렴한 종자에서는 화려한 축에 속하죠. 어, 물론 예전에는 저렴하지 않았지만 지금은 좀 저렴해졌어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어, 조금 적은 가격에 화려하게 키워보실 분들 엘크혼금 철화 어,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육백구십육 번 엘크혼금 철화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 다음은 육백구십칠 번 이 아이는 육만 원. 엘크혼금 철화 육만 원입니다. 어, 철화 엮임 괜찮아요. 사이즈가 조금 작아서 육만 원에 측정을 한 거지 어, 괜찮아요. 이 아이는 전체 사이즈로 하면은 한 칠 센티미터까지 나오는데 이쪽에서부터 이쪽 요렇게 철화 엮임 쭉쭉쭉 엮여갖고 여기까지 쭉 엮였는데 요런 아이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이 아이는 조금 키우다가 바로 번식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번식 가능한 아이니까 어, 철화 엮임도 좋고 아, 어, 아직 조금 작지만 어, 키우신 다음에 하셔도 되고 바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지금 봄이고 하니까 어, 날씨 좋아갖고 뿌리도 금방금방 나더라고요. 어, 뿌리가 금방금방 나니까 요런 아이 한번 받으셔가지고 쭉쭉쭉쭉 한번 번식도 해보시고 키워보시기도 하고 그러면 정말 좋겠죠. 어, 요런 아이도 강력 추천드려요. 엘크혼금 철화 작은데도 예뻐요. 아니, 작은 게 아니라 저렴한데도 상당히 예뻐요. 다른 아이들보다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음. 그래서 그런지 인기가 많은지 잘 나가요. 엘크혼금 철화 상당히 주문 많이 주시고 아직까지도 계속 찾아주시고 그러니까 엘크혼금 철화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육백구십팔 번이고요. 이거는 사이즈도 좋고 층수도 좋습니다. 사이즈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 넘어가요. 이거 엄청 커요. 어, 이거는 십이 점 오, 아, 십이 센티미터라고 할게요. 요렇게 금도 좋고요. 금도 잘 들었고 층수가 이렇게 좋아요. 이거는 받으신 다음에 바로 커팅 하셔도 됩니다. 바로 커팅 하셔도 되고, 음, 뽀글이도 뽀글뽀글 잘 올라올 것 같아요. 금이 상당히 잘 들었고 어디 하나 모난 데 없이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살짝 탄 느낌이 있긴 한데 저거는 음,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요렇게 예쁘게 금도 잘 들었고 잎장도 널찍널찍하게 생겨가지고 상당히 예쁩니다. 자, 정갈하게 생겼죠. 요런 아이 육백구십팔 번 마리아금 십팔만 원입니다. 음, 뭐 바로 커팅 가능하고 여기서 뽀글뽀글 올려도 되니까 십팔만 원에 가져가시면 정말 저렴할 것 같아요. 저렴한 것 같아요. 여기 분이랑 흙 다 드리고 영양제까지 드립니다. 자, 아까 앞전에 봤던 애, 아이보다 어, 이렇게 층수가 훨씬 좋아요. 음, 요런 아이는 커팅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어, 분이랑 흙 드리니까 거기다가 무럭무럭 키우셔도 되고, 저는 커팅을 조금 추천드려요. 커팅하면은 뽀글뽀글 정말 잘 올라올 것 같아요. 어, 마리아금은 어, 쌩얼도 커팅하면은 뽀글뽀글 잘 올라와요. 그러니까 어, 우리 초보자님들, 그리고 마리아금 있으셔도 커팅할 것이 없으시면 어, 요런 아이 한번 저렴할 때 구매하셔가지고 커팅 도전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구매하실 때 실 달라 그러면 실 좀 드릴게요. 육백구십팔 번 마리아금 십팔만 원. 자, 여기는 어, 아이들, 조그만한 아이들 심었던 자리인데 아이들이 원래 요만했어요. 다, 다 요렇게 조그만했는데 다 이렇게 커버렸습니다. 자, 자리 잡고 이렇게 커가지고 어, 요런 아이도 한번 올려볼게요. 자, 저렴하게 나가니까 음, 이거는 작은 사이즈들 올려드리는데 받으셔가지고 한번 작은, 어, 저기 분이랑 흙 다 드리니까 작은 것부터 키워보실 분들 정말 추천드려요. 저렴하게 일단 나가요. 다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에 나가는데, 자, 마리아금 쌩얼만 있어요. 어, 층수 좋고 예쁜 아이들만 골랐으니까 한번 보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것도 사이즈 괜찮아요. 작은 사이즈라 그래도 팔 센티미터 나와요. 상당히 크죠? 어, 작은 사이즈인데도 팔 센티미터. 요거는 커팅해 갖고 나온 건데 그래도 층수 좋은 아이들 골랐으니까 육백구십구 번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짜리 받으셔가지고 조금 키우신 다음에 어느 정도 커지면, 요 정도 커지면, 요 정도로 좀 커지면은 그때 커팅 하셔도 되고, 일단은 음, 키우시는 걸 목표로 제가 판매를 해볼게요. 어, 분이랑 흙, 영양제 다 드립니다. 거기다 한번 키워보시고, 어, 무럭무럭 키우신 다음에 층수도 좋아지고 윗입장들이 막 밀어내면은 커팅도 해보시고, 아니면은 나는 그냥 키우기, 크게 키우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어, 바로 앞에 영상에 보여드렸던 아이처럼 그게 키우게, 크게 키워보시고 더 크게도 한번 키워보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육백구십구 번 마리아금 초보자분들이나 더 필요하신 분들 한번 구매해 보시라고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예요. 육백구십구 번 음, 몇 개 올려드리니까 어, 영상 끝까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육백구십구 번 오만 원. 칠백 번 요것도 오만 원입니다. 자, 오만 원인데 요거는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이 아이도 금 좋습니다. 금 잘 들었고요. 어, 예쁘게 생겼고 층수도 괜찮아 가지고 좀 더 키우신 다음에 커팅 하셔도 되고, 어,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키우셔도 되고. 자, 마리아금입니다. 마리아금. 마리아금도 여전히 엘크혼금만큼 인기 많고 여전히 저한테 문의가 많은 종자예요. 음, 이유는 마리아금은 조금, 어, 중후하게 생긴 느낌? 제가 보기에는 은은하게 예뻐요. 은은하게. 은은하게 예쁜 느낌이고, 어, 엘크혼금은 마리아금보다는 훨씬 화려하고 그렇게 생겼어요. 그래갖고 둘 다 매력이 다르지만 비슷하니까 환경, 자라는 환경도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마리아금 칠백 번 오만 원입니다. 오백, 아, 오만 원. 어이구, 바람이 세게 부네요. 칠백일 번 이것도 오만 원입니다. 자, 오만 원이고 요 아이도 오만 원인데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 어, 지금 올라갔던 애들은 다 오만 원이에요. 요 아이도 금 잘 들었고요. 이렇게 살살 중간에 노-, 녹이 이렇게 꼈는데 자연스럽게 들었어요. 자, 요런 아이 이것도 오만 원이고, 어, 흙, 분, 영양제 다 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도 크게 키우셔가지고, 어, 앞전 아이들이랑 비슷하게, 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마리아금 생얼, 어, 커팅하시면 잘 나오더라고요. 자, 엘크혼금은 조금 잘 안 나와요. 근데 마리아금은 상당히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금도 한번, 어, 키우신 다음에 커팅도 해보시고, 다육이가 뭐, 어, 크게 키우는 것도 있지만 커팅하는 것도 요즘은, 어, 유행이랄까요? 약간 유행 같은 느낌도 들어요. 어, 번식하는 게 조금 가능, 어, 이제는 좀 유행이어서 요런 아이도 받으셔가지고 충분히 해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아이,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칠백이 번, 칠백이 번, 칠백이 번 어디 있지? 칠백이 번, 어, 칠백, 잠시만요. 칠백이 번. 어, 요 아이는 약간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살짝 작은데 그래도 여기 금이 이렇게 하얀 금이 살짝 올라오네요. 어, 요거는 녹도 다시 여기까지 채워질 수도 있고 키우시다 보면은 좀 변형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상태로 상당히 금도 잘 들고 예뻐가지고 요런 아이도 한번 올려드려요. 음, 요것도 상당히 예쁘게 생겼으니까 앞전에 내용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도 키워보시고, 어, 한번 무럭무럭 키우셔가지고 원하시는 대로 한번 해보시면 좋겠죠. 칠백이 번이에요. 칠백이 번. 칠백삼 번. 제가 지금 계속 작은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어, 한번 해보시라고. 음, 예쁜 아이들, 조그맣고 예쁜 아이들 처음부터 키워보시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해보시라고 제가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칠백삼 번. 얘도 층수 좋고 안에 금도 잘 들어오고 있고, 어, 무럭무럭 건강히 잘 자라고 있던 애들이니까 받으셔가지고 키우시면은, 어, 올 봄, 여름까지 다 지나면은 정말 커진 아이가 돼, 있, 돼 있을 것 같아요. 어, 집에서도 충분히 키우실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칠백삼 번입니다. 칠백사 번. 이 아이는 칠백사 번. 은은하게 금이 들어온 아이고, 어, 이 아이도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은데 얼마나 되냐면 칠 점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조금 안 돼요. 요렇게 큰 아이. 어, 이 아이도 층수 좋고 금도 잘 들었고, 어, 오만 원짜리 아이들 다 좋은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도 저렴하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작은 아이들 말고 좀 큰 아이들로 골랐어요. 어, 진짜 작은 아이들은 요렇게 작아요. 요렇게 작고요. 자, 이렇게 작으면 몇 센치냐? 오 센티미터, 오 점 오 센티미터도 조금 안 되니까 요런 아이보다는 이렇게 조금 큼지막하고 금도 잘 든 아이 제가 골랐으니까 어떤 아이 하셔도 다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세요. 작은 아이들 한번 키워보고 싶다, 마리아금, 어, 작은 아이들로 한번 해보고 싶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요런 아이 정말 추천드려요.
칠백오 번 요 아이가 마지막 아이인데, 어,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조금 안 돼요. 하지만 요 아이도 안에 잎장도 많고, 어, 층수 좋아갖고 요런 아이도 추천드려요. 자, 금도 잘 들었고요. 마리아금 여전히 인기 많고 엘크혼금도 여전히 인기 많고. 자, 그래서 요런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들 많이 보여드렸고, 작은 사이즈 정말 추천드려요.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런 아이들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지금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예쁜 아이들 많아요. 어, 작은 사이즈들 많으니까 만약에 물량이 없으면 더 여쭤보시면 제가 또 예쁜 아이들 골라서 추천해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뒤에 이백 추첨 영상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고, 어, 국민이 두 개 보내드릴게요. 자, 이백 영상으로 넘어갈게요. 자, 제가 국민이 댓글 저기 다섯 개씩 다시면, 어, 추첨해 드린다 했는데 일 번, 이 번 있는 거 아시죠? 요거는 세 개 들어가고, 요거는 저기 뭐야, 파인로즈랑 아가보이데스금 올라가니까 바로 추첨해 볼게요. 자, 일 번 이명숙님, 어이구, 어머님 표정 당하시더라고요. 어버이날 감사했어요. 헉, 어버이날 선물 바-, 당첨되셨는데 또 되셨나봐요. 자, 이거는 운으로 생각하고 정말 축하드리고, 자, 이거 하나 드리고, 이 번 데이지님, 자, 데이지님 명품학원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거 저 밑에 오른쪽 아래에 번호 있죠? 공일공 오팔칠구 사육팔오, 거기다가 문자랑 주소 날려, 어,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어, 자, 지금 보면은 이명숙님하고 데이지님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요일날 영상 오전에 있으니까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